안녕하세요. 피부 미용 실기시험 클렌징 과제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. 우선 타이머 잊지 마시고 꼼꼼히 소독해주세요. 클렌징은 첫 작업이기 때문에 터번 정리 미리 해놓으면 안되고 모델 머리카락 라인대로 맞춰서 정리해주세요. 머리 만졌으면 가볍게 손소독해주세요. 포인트 메이크업은 7분 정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유리볼 꺼내서 솜 9개, 면봉 9개 준비하고 메이크업 리무버 적절량 뿌려주세요. 작업은 신속하게 해주면 좋겠죠? 세정 꺼내서 눈 입술에 올려주시고 가볍게 눌려줍니다. 눈 닦고 반 접어서 아이섀도우 닦고 솜 버려주세요. 세솜 꺼내서 3분의 1 접고 눈 밑 고정, 면봉으로 마스카라, 반대쪽으로 아이라이너 제거, 솜 접어 올려서 그대로 닦아 버려주세요. 세솜 갖다가 중지에 끼고 눈두덩이, 눈 밑, 반 접어서 눈썹. 마지막엔 면봉으로 한 번 더 체크해주시고 남은 잔여물 제거해주세요. 반대쪽 똑같이 합니다. 입술은 한 손 2, 3지로 잡아서 안쪽으로 닦아주세요. 세솜으로 아래 입술은 아래에서 위로, 위 입술은 위에서 아래로 닦아주세요. 면봉으로 입술 사이사이 꼼꼼히 닦아주세요. 세솜 반 접어서 안쪽 메이크업 지우기.
면봉으로 입술 구각, 마지막엔 면봉으로 한 번 더 체크해주세요. 잘 안 지워졌다면 더 쓰셔도 무관합니다. 이어서 안면 클렌징, 유리볼 꺼내 로션을 적절량 담아주세요. 붓을 이용해 이마, 볼, 목, 데콜테에 찍어주세요. 남은 잔여물 손에 잘 녹여주세요. 도포 동작입니다. 데콜테에 쓰다듬기, 목 쓸어올리기, 턱선, 볼 넓게 발라주시고 인중, 콧볼, 콧등, 이마 옆으로 그대로 내려갑니다. 잘 도포되지 않은 데는 엄지로 해주시고 기본 동작 시작합니다. 데콜테 쓰다듬기, 굴리기 두 번씩 해주세요. 밀어내기, 목 연결, 턱선. 볼은 3등분으로 나눠서 잘 굴려주세요. 아랫볼, 중간볼, 윗볼. 클렌징 작업은 굴리는 동작을 많이 보여줘야 됩니다. 콧볼, 콧 C자, 콧등, 코뼈, 입술 구각, 눈가 두 바퀴, 이마 위로 슬기, 이마 굴리기, 그대로 내려갑니다.
마지막엔 쓰다듬어 주시고 마무리합니다. 티슈 정리해주세요. 해면 피부결 방향대로 잘 닦아주세요. 쓴 해면은 맨 밑 정리함에 깔끔하게 넣어주세요. 위생 점수로 감점될 수도 있습니다. 쟁반 들고 온습포 가져갑니다. 이렇게 가져와서 쟁반 넣어놓고 온도 체크 해주세요. 많이 뜨거워졌으면 잘 식혀주세요. 온도 체크하고 올립니다. 가볍게 눌러주세요. 기름기 잘 닦아질 수 있도록 꼼꼼히 닦아주세요. 불 부위는 민감하기 때문에 가볍게 닦아주시고 잔여물 남지 않도록 해주세요. 반대쪽으로 반 접어서 닦아주세요. 이마 감독관이 기름기 남을 수 있는 턱 아래, 어깨, 얼굴 라인을 체크하기 때문에 잘 닦아주세요. 습포 작업 끝나면 머리 다시 정리해주세요. 터번 머리카락 라인대로 잘 맞춰서 해주세요.
머리 만지면 손소독 꼭 가볍게 해주세요. 토너 정리, 적절량 솜에 붙여서 피부결 방향대로 닦아주세요. 목은 위로, 데콜테 손에 올리고 마무리합니다. 마지막에 손소독하고 끝내주세요.